전년보다 사십이 퍼센트 증가, 중기 제품 편성 비율은 육십구 점 육 퍼센트로 제자리, 홈쇼핑, 피지, 제작 조혜인, 일러스트, 서울는 연합뉴스, 고현실 기자는 지에스 홈쇼핑, 씨제이 오쇼핑 등 일곱 개 티비 홈쇼핑 업체가 지난해 직접 매입 판매한 중소기업 제품이 전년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다. 이십팔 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따르면 지난해 이들 업체는 삼천삼백십구억 원 어치의 중소기업 제품을 직접 매입했다. 이는 이천십육 년보다 구백칠십삼억 원, 사십일 점 오 퍼센트 늘어난 규모다. 직매입은 티비 홈쇼핑사에서 중소기업 제품을 직접 매입해 자사 책임으로 판매하는 방식으로 중소기업 재고부담 해소에 도움이 된다. 일곱 개사가 직매입한 중소기업 수는 이천십육 년 사백이십오 개에서 작년 오백구십삼 개로 삼 점 구 점 오 퍼센트 늘었고 제품 수는 구백사십일 개에서 구백팔십이 개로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. 지난해 티비 홈쇼핑을 통해 판매가 이뤄진 중소기업은 사천구십육 개로 팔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편성 횟수도 오만 백팔십일 회로 사 점 일 퍼센트 늘었다. 하지만 전체 방송시간 중 중소기업 제품 편성 비율은 지난해 육십구 점 육 퍼센트, 사만 천구백육 시간로 전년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증가하는 데 그쳤다. 시청자의 상품 구매가 많은 프라임 시간대 중소기업 제품 편성 비율은 일 점 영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육십칠 점 팔 퍼센트, 일만 육천육백팔십사 시간이었다. 중소기업 제품 정액 수수료 방송은 이백오십삼 시간 줄어든 오천팔백삼십칠 시간으로 조사됐다. 이는 전체 방송시간의 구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한다. 정액 수수료 방송은 홈쇼핑사가 제품 판매량과 상관없이 방송시간당 정해진 금액의 판매 수수료를 받고 방송하는 것으로 중소기업 부담의 원인이 된다. 티비 홈쇼핑 일곱 개 사이 작년 전체 매출액은 오조 천오백육십팔억 원으로 오 점 사 늘었으나 방송 매출액은 삼조 천이백십육억 원으로 이 점 이 퍼센트 줄었다. 모바일 및 인터넷을 통한 상품 판매가 늘었기 때문으로 분석된다. 과기정통부는 앞으로도 중소기업 제품 편성 비율 준수, 제품 직매입 확대, 부당한 정액 수수료 방송 금지 등 중소기업 활성화 정책의 안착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다. 이천십칠 년 티비 홈쇼핑 일곱 개 사이 중소기업 제품 직매입액 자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이천십칠 년 티비 홈쇼핑 일곱 개 사이 중 소기업 제품 편성 비율 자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오케이케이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팔 일 여섯 시 송고.